네, 지금 저희 캠프장에는 숲속 작은 영화제가 열리고 있는데 이건 정기적이진 않고요. 간헐적으로 들어오시는 캠퍼님들 나이대나 아이들 연령대를 봐서 이렇게 영화를 상영할 것 같은데 랜덤으로 좀 진행해 볼 계획입니다. 가져오신 음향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소음을 낼 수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보면 메인에 이런 극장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뛰시고 하면 이제 모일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오진 않네요. 관객들이요. 지금 숲속 영화제가 열리고 있는데 방방이 쪽에 아이들은 지금 열심히 방방이를 뛰면서 관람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이쪽으로 방방이를 뛰면서 방방이를 하면서 하다 보니까 지겹지 않게 계속 뛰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들은 밤새 뛰어놀다 보니까 춥지 않게 볼 수 있고요. 매점 뒷면을 활용해서 이렇게 영화관으로 만들었습니다. 뒤 돌아보시면 딱 이런 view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한번 오셔서 숲속 영화제가 열리는 날 오시면 더욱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